선발 선생님 있습니다. 장구를 한번 치고 가야 되겠다. 어디 소부라 쭉 쳐듯이 아버지들 쭉 빠져가지고 우리 엄마들도 어디 소도 있지 소도 쳐듯이 쭉 쳐져가지고 이거 혹시 분위기가 안 나네. 내가 뭐 가수 아니고 그죠? 노래만 계속 할 수가 없어. 일단은 난타를 진짜 정신을 바짝 차리게 만들어야 되겠다. 매일매일 이렇게 보니까 다 전부 다 자보고 있네. 자보고 있어. 아니 어젯밤에 잠 안 주무시고 뭐 했대? 어? 아버지 어젯밤에 뭐 했어? 잠 안 자고. 무슨 일? 밤일도 종류가 있대. 어떤 일? 좋은 일 뭔데 나도 가르쳐주라. 나는 처녀라서 그런 거 모르거든. 쿵짜자 쿵짜 쿵짜자. 생각해도 좋은갑네. 장구를 한번 치고 갑시다. 우리 아버지들하고 여기 엄마들 정신 바짝 차리게 해줘야 돼. 나는 어디로 가나 이렇게 뒷받침을 안 해주는지 몰라. 생긴 게 모질해서 그런가. 선발쌤 있어요? 아니 앉아 계세요. 예, 인상 쓰지 말고. 예. 음악 시작에 한번 가봅시다. 음악 좀 높이 좀 올려주라. 조금만. 날짜 치전에 갑시다.
해땅과 비고지는 섬마을에 철새가 찾아가온 종가 선생님 19살 섬새치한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종가 선생님 서울에 마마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으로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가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본 종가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로 떠나지 마로. 19살 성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 종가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로 가지를 마로 떠나지 마로.
좋았어. 이제부터 공연을 시작해서 올린다고 내가 이제 스타트를 끄는 거예요. 이제 정신 바짝 차려지지요. 나는 더 버티지겠네. 예? 어머나 유리구슬님 하고 뭘 이런 거 주셔요. 봤냐? 봤어? 유리구슬님 고마워요. 내가 나중에 송노래 해드릴게요. 야, 괜찮네. 나한테 지금 돈 10만원 받고, 그치요? 이건 내 돈이니까 내가 호주머니에 넣을게요. 다음 돈이 잘 모르잖아. 자, 그럼 이제 노래를 한번 합시다. 어디 부담 가지지 마세요. 이분은 구석이 살만해서 이런 돈 수도 괜찮은데 언니들 어깨 보이잖아. 나도 있잖아. 있는 사람한테 들이대지 없는 사람한테 안 들이대거든. 아? 어디다 두고 삿대질이요? 몇 살 먹는데 내가 30살이니까 진짜 30살인 줄 알아? 나이가 내가 오늘 60서이요. 머리야? 아, 돈 다 줬어. 누구한테? 아, 식당 선생님한테? 그 나는 왜 안 주는데? 안 줘도 되거든? 나 이만치나 벌었거든? 나 이제 신나는 거 부를래요. 우리 오빠야, 오빠야, 마스크 쓸랑 쓰고 벗으면 벗으라. 그거 입마개가 아니고 씨부라 코로 막아야지. 그 코로나 안 걸리지, 그치? 아버지 왜 마스크 안 꺼? 왔다 갔어. 그럼 또 오는데? 또 온다고. 아, 코로나 가까이 걸리면 어때? 그쵸? 뒤지면 되지.
나도 세상 살기 싫어. 살 만큼 살았거든. 집 한 50채 있지. 남자 뭐 동거생 한 8번 해봤지. 뭐 애새끼 한 5, 6명 낳았지. 뭐 돈 많겠다. 해볼 거 다 해봤어요. 나 뒤지도 되네. 지구석이 다 그렇게 안 살아요? 어? 어메 답답해 뒤지겠네 진짜. 여기가 전라도야 어디요? 어? 충청도에서 이렇구나. 말 좀 던졌을 때 바로바로 왔으면 좋겠어. 물건 안 사도 되니까. 아유 진짜. 그러면 신앙곡으로 돌립시다. 거기 있잖아요. 보시면은 사주팔자 진또배기 신받다 예, 요렇게 있습니다. MR에 들어가시면 있으니까 그걸에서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아우 더워 뒤지겠네. 오빠 이 부채 잠깐만 빌려주시겠어요? 아니 부채 한 번만 빌려줘. 아니 아 그 가방 때문에 부채 한번 빌려주시고 저 오빠 잠깐 나와보시오. 오빠 잠깐 나와보라고. 어. 아니 왜라는데 나와보 말고. 내가 지금요 엄청 덥거든요. 내가 아까 봤지요. 내 돈 10만 원 벌어놨어. 근데 더우니까 내가 춤출 때마다 이렇게 움직일 테니까 아버지는 움직일 때마다 부채질 해주면 돼. 어디 중심으로 요 밑에를 잘 붙이란 말이야. 자, 15, 아우 씨. 그 때리면 되냐? 아버지 고장났지 마. 아 잘못 집었네. 혹시 부업으로 내가 10,000원 줄게. 누가 이거 부채질 해줘. 우리 오빠야 부채질 한번 해줄게. 지하로 바가지로 자빠졌네 진짜. 씨. 가져가라니 씨. 내가 그 삐졌다 씨. 가자. 준비됐어요? 음악 그 아이씨고 나가. 원지 원지 원주구리 잘 돌았네 잘 돌았네 어떤 사람 잘 돌았네 부러운 게 하나 없네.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세상 잘나신데 사주팔자 잘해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그랬어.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사주팔자가 개녀식이 된대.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살다 보살고도 오만을 말자 한판을 말자 나를 달려거리 누구보다 그러던 열린 나에서 여름에 48차 마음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구병의 며느라 이따다. 어떤 마을 어디에서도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새마을의 선대에 앉아 물물 바람을 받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되냐 부모와 분야를 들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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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야. 남을 잡고 빌었다 망태기 메고서 동경 햇살 맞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으면 저기에 있으면 우리가 된다며 부모님 공양하고 우리가 된다면 나가야지. 지금은 올라간다 치고 얼씨구 선물하지 마자 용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눈물이 나오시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도 가야지. 신난다. 엄마 바꿔주게. 그리고 그 조명이요. 우리가 키가 너무 크니까 좀 오빠 내 스타일이다. 주지 마세요, 이 새끼한테. 우리 단장인데, 대장인데. 주세요. 오빠 고마워요. 이리 와보세요. 누가 하고 왔어? 내가 여기 일자리가 제일 예쁜 언니 데리고 다닌다니까. 혹시 부부예요? 부부예요? 불륜이야? 그러면 바로, 아? 아, 엄마 나는 막걸리보다 돈을 좋아해요. 돈 주시면 제가 하나 사 먹을게요. 혹시 돈 있어요? 에? 언니 어떻게 너무 깐깐해 그래? 뭘 보고 배워요. 뭘 쳐다봐요. 나 돈 벌고 처음이야? 어머나! 역시 예쁜 것이 나오니까 우리 언니들 오빠들 반한다니까. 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살이 많이 빠졌냐고요? 예, 살이 없어서 못 쳐먹으니까 살이 빠지대요. 싫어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언니 옆집에서 5만원 주는데 2만원 주고 쪽팔리진 않겠다. 그치? 언니 너무 감사해요. 그래도 나를 알아보고 팔자가 살이 많이 빠졌다고. 아이고 먹고 살아라고 요렇게 주네. 예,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다녀야지. 아, 오셨어요? 나요? 이런 사람이야. 봤냐? 예편대 어디가? 그럼 가방, 저 꽁가방 몇 개 놓고 가. 어떤 남자를 꼬시려고 저렇게 왔어. 저 있잖아요. 하등에 애만 있어요. 그거 갑시다. 이거는 개인으로 다 가지거든. 그래서 호접에 다 집어넣어야 돼. 봐요. 노래 몇 곡에 17만원 만원 버는데 3만원만 벌면 20만원이 있다. 그치? 아저씨, 내 노래 몇 곡 아닌데 17만원 벌었어요. 3만원 벌면 20만원 버는데. 누가 지금 거짓인 줄 아나? 저희 힘으로 할게 가지세요. 아, 됐거든. 됐거든. 안 가진다고. 하등이지요? 저, 뭐 처먹어요? 에? 네, 많이 쳐주세요. 갑시다. 하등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자, 아버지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나이 떨어진 꽃잎이에요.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서 너의 없이 내가 지어 돌아오리 녹슬리는 울음소리 써라 이심을 누가 지어서 저 길이 보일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이 서로씩 덮어주고 아들 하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납니다. 엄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이 밖에 내려서려 합니다. 그대 입이 가슴이 없습니다. 이슬을 누가 지어서 저 길이 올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이 서로 덮어주고 하늘 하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나 사랑의 이불짜리 서로씩 덮어주고 하늘 하나 챙겨주고 미움만 떠라 이나 미움만 떠라 이나 마지막 미움만 떠납니다. 신나지요? 어머나, 어디서 저렇게 목소리 큰 예쁜 애가 왔을까? 여기 앉아줘. 아유, 나는 젖이 없는데 어찌 젖이 저렇게 풍만할까? 남자들 사랑을 많이 받겠다. 여기 앉아. 아니, 너 말고 멍청아. 남자가 젖이 어디냐? 여기 앉아. 이쁘이더라.